키는 어떻게 돼요? 60? 그래서 오늘 팬티 무슨 색이에요? 3대 몇이세요?
3대 위에 이거 막 천장 다 때려 부셔가지고 뭐 막 아시죠 뭐?
이거 요즘 카페 감성 아니에요?
그렇죠. 이게 저 전문가죠.
알바를 좀 해보셨어요?
저.
아, 그동안 뭐 하셨어요?
8개월 동안 진짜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아이디어 초심 잃으셨어요?
사라졌네. 아, 여기 있구나.
구미은태님 언제 나오냐고 계속 물어본다니까? 진짜 한 달에 한 번씩은 계속 있어.
하, 젊었다. 오, 뭐야, 19개까지 있어.
오,
괜찮은데? 마지막이 언제지?
6개월? 단수살인마.
2에 18이야.
<gasps>
8개월 만이야. 뭐야? 우리 중국 친구 있어? <laughs> 해킹 당한 거 아니야?
누구야? 뭐야 이게?
헐. 아니, 너 검색 기록이잖아 이거 임마.
아, 이거 내 거 아니야.
너 거잖아, 너 거.
우리 오피셜이네. 해킹당했나?
아, 밝혀내 이거.
야, 누가 이 안에 프로젝트가 있네.
누구야? 아이디어.
누구시죠?
비밀입니다. 장난이고 오랜만에 찾아뵙게 됐습니다. <laughs> 저는 알바몬에서 브랜드 매니저를 맡고 있는 직무를 맡고 있는 뭐라 그래야 되지?
마드고 있는.
직무 담당 안근태입니다. 네,
신발 사이즈 어떻게 되세요?
60.
키는 어떻게 되세요? 60?
뭐 컨디션 좋으면 한 78 정도 되는 것 같고 안 좋을 때는 한 57까지도 떨어지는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오늘 팬티 무슨 색이에요?
오픈문은 이제 끝났어.
아, 지가 적어놓고 저렇게.
노잼이야, 노잼이야.
아이씨. 3대 몇이세요?
3대 300 조금 됩니다 이제.
MBTI 뭐예요?
MBTI요? MBTI가 성격 분석하는 16가지 검사 유형을 MBTI라고 합니다.
회사 자랑 좀 해주세요.
회사요? 저기 한번 봐. 보시면 이제 리모델링을 싹 해가지고 위에 이거 막 천장 다 때려 부셔가지고 뭐 막 노출 콘크리트 뭐 아시죠 뭐?
오. 와, 이거 요즘 카페 감성 아니에요?
그렇죠. 이게 나름 뭐. 그리고 뭐 TV도 커지고.
벽에 시계도 생겼네.
오, 이거 좋은데? 때가 가. 오!
야야야야야야.
아, 뭐야. 이렇게 박혀있네.
오.
어이구 어이구.
인테리어로 쓰려고 그냥.
아유 아유.
아니, 그리고 아직 후진 잘하시나요?
후진도 전문가죠 이제.
아직, 아, 회사 차는 아직 여전한가요?
전진도 잘합니다. 아, 여전해요. <laughs> 그거 좀 아니 다 회사는 다 바뀌었는데 그 차만 안 바뀌더라고.
<laughs> 요즘은 좀 차 많이 모시나요?
요즘에 또 아이디어에서 차를 못한 이유가 있죠. 이제 또 사내 규정이 좀 바뀌어가지고 만 30이 아니면 차를 못 끕니다. 이제 <laughs> 따릉이 좀 권장하더라고요. 따릉이.
아니, 근데 우리 BM님은 알바를 좀 해보셨어요?
네, 저 전문가예요. 저.
아.
뭐 편의점, 배달, PC방, 식당, 공장, 단기 알바, 인형탈, 주차 진짜 많이 해봤습니다.
아니, 근데 맨날 그러고 쉬시는데 바쁜 거 맞으세요?
네. 쉬어요? 누가 쉬어? 누가 쉬어? 여기 다크서클 안 보여요?
아니, 좀 많이 내려오긴 했다.
네.
아니, 그래서 아직도 영양제는 많이 드시나요?
이제 뭐 2개 정도를 더 먹게 되었습니다. 이제 30대가 되면서 이제 됐죠.
그럼 총 종류가 이제 한 48가지 정도?
정확히 말하면 한 52개 정도 되는 건데 <laughs> 약 먹는데 한 15분 정도 걸려요.
배부르겠다. 배불러. <laughs> 그동안 뭐 하셨어요?
8개월. 8개월 동안 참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무슨 일 있으셨어요?
8개월 동안 직무가 3번이나 변했어.
아이디어 초심 잃으셨어요?
초심. 초심의 뜻을 아십니까?
초!
초라한 심은경.
심! <laughs> 아니, 초심 잃으셨냐고.
초심을 잃지 않았고 그동안 프로모션도 하고 <laughs>
그런 말씀. <laughs> 아니, 어디 외국에 살다 오셨어요?
뭐 많이 바빴습니다. 이래저래.
이제 콘텐츠를 안 하신다던데.
네, 이제 콘텐츠보다는 다른 일 쪽으로 BM이라고 브랜드 매니저의 약자입니다.
비행이 뭐예요? 브랜드 매니저가 뭐예요?
뭐 브랜드를 manage하는 <laughs> 사실 잘 모르겠어요.
<laughs> 아, 모니 매니저 되신 거예요, 진짜?
아니, 브랜드 매니저, 알바몬의 매니저가 됐죠. 좀 뭐 상승했다고 볼 수 있겠네요. level up 정도?
승급하셨네요.
네, 됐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모니 매니저 잘 하시다가 왜 이렇게 갑자기 가신 거예요?
네, BM이 조금 더 이제 중요. BM 아무튼 좋은 거예요.
주요? 네.
네. 모니의 매니저를 하다가 알바몬의 매니저가 됐죠.
네.
그러면 좋아진 거 안 좋은 거다.
아, 뭐 연봉 올랐어요?
그런 건 아닙니다. 첫 번째로
시작됐다.
모니. 모니 누구 어디 소속이야? 알바몬 소속이잖아.
알바몬.
그럼 요거의 BM이 됐으니까 한 단계 level up을 한 거다. 두 번째, BMW 좋아 안 좋아?
오, 좋지.
BMW. 여기서 level up이 됐다.
오, 그럼 인정.
그리고 BMX. BM이 나쁜 게 하나도 없어.
헉,
BMX 이제 묘기용 자전거 멋있게 탈 수 있잖아. 막 출근할 때 막 한 바퀴 돌면서 <laughs> 개꿀잼 아니야?
좋네.
그리고 이탈리안 BMT 어때?
와, 존맛.
이렇게 많아.
와, 진짜 대박이다.
이렇게 다 좋다니까?
와.
그리고 또 뭐 있어? BMC 어때? 우리나라 최고의 이제 힙합 프로고.
너무 좋은데, 이렇게 보니까?
그치. 까르페 BM 안 들어봤어? 원래 DM인데 요거 이제 이렇게.
DM 보내는 건 요즘에 좀 지양해야지.
아니 개소리야. 지금 시간을 행복하게 살자. BM을 행복하게 하자. 얼마나 좋은 도토야. 까르페 BM.
나도 BM 하고 싶다.
BM 할래? 좀 오해가 없어진 것 같아서 마음이 편하다. <laughs> 좀 홀가분해진 느낌인데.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하실 거예요?
BM 업무도 수행하지만 조금 더 이제 초심으로 돌아가서, 초심을 잃었다는 건 아니고 그때 마음가짐으로 이제 열심히 더 해본다. 초심 같은 마음으로.
조,
초단기 심경.
심, 심은경.
네.
아니, 그래서 아이디어는 계속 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뭐 앞으로는 또 이거 맨날 이렇게 다짐만 지금 세 번째 하는 것 같은데 이번에 좀 이제 다른 의미로 초,
<laughs> 초코파이.
심.
<laughs>
<laughs> 아니 심동이 이게 뭐라 그래야 돼? 마음에서 합심한다. 뭐 막 이렇게 열심히 하려고 노력한다. 아무튼 그거 해가지고 네.
아시는 분 댓글로 달아주세요.
또 이제 뭐 굿즈 또 아직도 만들 게 많아요. 또 모니 1세대가 있었고 모니 2, 모니 3, 뭐 모니 4, 모니 5까지 나와가지고 이제 모니 뿐만 아니라 뭐 잡코리아, 김문, 잡코리아 캐릭터 누구였어?
<laughs> 그니까. 잡고.
자코, 타이노, 여기 링커벨인가 뭐 이렇게 세 가지 캐릭터들을 재밌는 굿즈를 또 만들어 보려고 제가 또 생각을 해봤습니다.
잘 그린다. 어허.
그치. 이제 약간 이런 할아버지를 만들겠다.
음.
KFC 앞에 가면 딱 있잖아, 이 할아버지가.
음.
시그니처로 딱 보고. 아니, 허허. 갈 길이 멀구만. 지금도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음. 추 왔잖아, 추.
네, 좋더라고요.
어. 너무 귀엽죠?
네, 이게 이제 잡코, 모니, 타이노. 잡코 맞아, 근데?
자꾸 맞을걸? <clears throat> 지금 뭐 하고 있대요, 모니는?
거기는 이제 추석이 2년이어가지고 이제 열심히 이제 전을 더 붙이고 있.
거의 한 1년 반 정도 붙이고.
그쵸. 지금 한 6개월 붙였으니까 이제 1년 반만 더 붙이면 되겠네. 거기서 말 잘 듣고 오래오래 살아야 한다. 세상에 이런 인식 마무리.
행복해야 한다.
뭐냐? 그쪽에서는 할아버지 말씀 잘 듣고 오래오래 행복해야 한다. 모니 한번 연결을 해볼까요?
전화 찬스?
네.
선생님.
네, 모니님.
네,
뭐 하세요?
아, 저 지금 씻고.
모니님 아니에요?
어떡해.
<laughs> 죄송해요. 촬영 중이어가지고
이게 무슨 촬영이죠, 도대체?
지금 아이디어를 오랜만에 찍고 있어서. 아이디어 모르세요?
아, 기억이?
네.
죄송한데 너무 간만에 촬영이어가지고 나도 목소리가 어떻게 나왔는지 몰랐네.
네. <laughs> 아니 갑자기.
저도 목소리를 좀 잃었어요, 이제는. 뾰로롱, 뾰로롱.
아, 잘 있네, 모니. 제일 좋아하는 캐릭터가 뭐예요?
저는 모니는 아닙니다. 일단
제일 싫어하는 건 뭐예요? 제일 싫어하는 캐릭터.
모니요. 아니 모니는 아닙니다.
제일 좋아하는 음료수.
소래는 좋아합니다.
아,
소래는 진짜 개맛. 진짜 좋아하는 사람 진짜 좋아해.
좌우명이에요?
저명은 까르페 디엠.
BM을 행복하게 <laughs> 행복하게 하자.
오늘의 명언 초심과 BM, 까르페 BM.
초심, 초비상,
오, 심.
심박스.
오. 마지막으로 마무리 한번 해주시죠.
마무리요? 앞으로는 조금 더 여러분들께 공손하게 또 이제 정직하게 좀 초심으로 돌아가서 늘 언제나 이렇게 겸손했던 마음가짐으로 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잘 부탁드립니다.
아이디어.